더뉴 아반떼 MD 아이나비 RS+ 마하 오디오 트립 일체형 매립. 자, 보시는 영상은 더뉴 아반떼 MD 차량의 아이나비 RS+ 마하 제품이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All New 아반떼 MD 차량의, 아니지, 더뉴 아반떼 MD 차량에 사용되는 오디오 트립은 아이나비 RS+ 마하 제품 전용인 울트라 트립이 사용이 되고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오디오 트립 화면은 핸들 리모컨에 있는 블루투스 통화 종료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전체 화면으로 표시가 되고 사라지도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으며, 핸들 리모컨에 오디오 관련된 버튼들을 조작을 했을 때 오디오 트립 화면이 보시는 것처럼 하단에서 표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정보는 순차적으로 전환이 돼서 표시가 되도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능은 오디오의 기능뿐만이 아니라 멀티미디어의 기능에서 내비게이션의 멀티미디어를 차량의 오디오로 AUX 모드로 이용을 했을 때 연동되는 기능들도 함께 지원되고 있습니다. 아이나비, DMB,
오디오.
아이나비,
다시 말씀해 주세요.
DMB.
DMB.
RS+ 마하 제품은 음성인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AUX 모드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멀티미디어의 기능을 실행을 했을 때 핸들 리모컨에 있는 스킵 버튼을 통해서 DMB의 채널을 변경을 하거나
귀요미 맞아요, 지금? 완전 귀요미.
MP3나 동영상의 기능을 실행을 했을 때는 MP3나 동영상 파일에 파일을 전환을 하고 선택을 할 수 있는 기능으로도 해당되는 기능이 함께 지원되고 있습니다.
못하고 있습니다. 사고 해역 인근의 동부차도에 나가 있는 화장 다 되셨습니까?
이러한 기능은 닫기, 아이나비 3D 맵에서 3D 맵의 줌인과 줌아웃으로도 기능이 지원이 되고 있는데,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3D map에 진입을 한 상태에서는 핸들 리모컨의 skip 버튼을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아이나비 3D map의 zoom in과 zoom out을
다시 말씀해 주세요.
음성 종료,
음성명령 종료.
보시는 것처럼 3D map의 zoom in과 zoom out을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RS 플러스 마하 제품은 기본적으로 음성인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호출음을 통해서 음성인식 기능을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음성인식 아이콘과 함께 장착이 되어 있는 외장 마이크의 버튼을 통해서 음성인식 기능을 불러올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며 홈으로
홈으로.
내비게이션의 기능을 보다 쉽게 조작을 할 수 있도록 음성인식 기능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음성 호출 방식을 사용을 했을 때 다소간의 오작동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호출어 동작 사용은 가급적이면 사용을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오작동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고, 사용자에 따라서 사용을 해보신 후에 이 설정을 유지를 할 것인지 변경을 할 것인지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이나비를 말씀해 주세요.
RS 플러스 마하 제품은 기본적으로 기본 화면에서 시계를 지원을 하고 있으며 최근 목적지 한 페이지에 3개의 최근 목적지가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고, 집으로와 자주 가는 곳을 각각 한 곳씩 등록을 했을 때 이 화면에서 터치를 해서 바로 경로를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DMB 정보와 GPS 정보가 일치하는 경우 날씨 데이터를 수신을 해서 표시할 수 있는 기능들이 함께 지원되고 있습니다. 또 후방 카메라를 quick view 방식으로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고 선명한 후방 카메라의 화면을 확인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보다 편하게 후진 주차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이나비 3D 맵의 경우 굉장히 사용 편의성이 뛰어난 맵이기 때문에 지도상에 있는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 명칭을 검색을 하거나 초성을 검색을 하거나 보시는 것처럼 무슨 동의 몇 번지, 무슨 로의 몇 번지, 신구 주소를 검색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가정집을 제외한 유명한 관공서, 음식점, 여행지 등의 전화번호 검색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쉽게 사용을 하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주소를 알고 있는 경우, 구주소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첫 글자와 나머지를 초성만 입력을 하고 번지수를 입력을 했을 때 주소 검색을 따로 들어가지 않더라도 보시는 것처럼 보다 쉽게 주소 검색을 해서 목적지를 검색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며,
30번 국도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안내를 받아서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약 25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경로를 검색받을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해당되는 경로를 취소를 하고 싶을 때는 하단부에 있는 경로 취소를 눌러주시면 해당되는 경로가 더 이상 안내가 되지 않도록 기능이 지원이 되고 있으며, 명칭 검색의 경우 역시 비슷한 방법으로 보시는 것처럼 보다 쉽고 빠르게 목적지를 검색을 할 수 있도록 해당되는 기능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음성인식을 통해서도 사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데, 통합검색, 대구역,
첫 번째, 두 번째 등을 말씀해 주세요.
첫 번째,
첫 번째.
보시는 것처럼 음성인식 기능을 통해서도 보다 쉽게 목적지를 검색을 할 수 있도록 해당되는 기능이 지원이 되고 있으며, 현재 이러한 기능은 아이나비의 음성인식 기능인 마하보이스 기능이 지원이 되는 모든 제품에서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뉴 아반떼 MD 차량의 아이나비 RS+ 마하 제품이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즐기는 새로운 방법, 백두대간 협곡열차. 수려한 경관을 지닌 청량산과 아타리, 500년 역사와 문화를 간직한 달실마을, 자연과 함께하는 녹색 축, 청정.